알겠습니다. 성경 말씀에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고 의인은 나라를 영화롭게 한다 하는 말씀이 잠언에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참으로 죄인이 날뛰는 세상이 됐다, 그러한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보면은 미사려구가 많습니다. 제가 한 가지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떤 강도가 집에 들어가서 가족들을 꽁꽁 묶어가지고 한자리에 모아놓고 그 보니까 중학생이 한 명 있어요. 중학생의 머리를 꿀밤을 한번 확 집어으면서, 야 임마, 너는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사람 되라. 나처럼 강도 되지 말고. 강도가 예, 학생을 보고 예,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사람 되라. 그 말이 정말 좋은 말입니까? 강도 입에서 나온 그 말이 정말 좋은 말이냐고요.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런 말에 속아 넘어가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해서 우리 국민이 수준이 이 정도로 됐느냐? 그동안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어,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겠다고 앞장서서 정치한 많은 분들이 좀 안타깝게도 나라의 미래를 바라보고 후세대를 교육하지 못한 탓이다. 다른 사람을 향해서 손가락질 하기 전에 나 자신을 향해서 나는 과연 내 아이들에게, 내 후배들에게 바른 가치관, 바른 교육을 시켰는가? 부끄럽습니다. 제가 방송을 하면서 올 때도 청년들에게 가끔 그 말을 합니다. 여러분들을 똑바로 교육시키지 못한 우리 기성세대의 잘못을 용서해라. 전교조 교사들에게 너희들을 맡겨놓고 제대로 그 교사들을 관리하지 못한 죄를 용서해라. 그런 이야기를 가끔 제가 방송에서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애국운동하기 위해서 나온 우리 자신을 향해서 한번 반성하는 시간을 가져야 될 줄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과연 나는 의롭게 살아서 대한민국을 영화롭게 하는 일에 내가 일조했는가?
한편으로는 부끄럽다 이 말입니다. 물론 하나님 앞에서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는 그런 의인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성경 말씀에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라고 그랬는데, 그러나 말씀 앞에 죄인이기 이전에 우리가 사람으로서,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내 위치에서 내 역할을 내가 부끄럽지 않게 잘 감당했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반성을 좀 하자, 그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전과사범이 나라를 책임지는 대통령이 되겠다고 나와서 떠드는 오늘 현실 속에 살면서 그런 자를 향해서 지지를 한다고 선언하는 목사들이 있는 그런 사회 속에, 그런 시대 속에, 그런 시대 정신 속에 내가 서 있다는 그 자체가 부끄럽다 이 말입니다. 어떻게 전과사범이 국민들을 뭘로 생각하기에 감히 대통령이 되겠다고 나와서 떠드냐 이 말입니다. 도무지 있을 수 없는 현실이 지금 우리 앞에 펼쳐지고 있어요. 언론이 종북 주사파 세력에 완전히 장악돼서 그런 자를 여론조사를 하니까 삼십 퍼센트를 웃도는 그런 지지도가 나오고 있어요. 그렇게 조작된 여론을 만들어내는 그 언론기관에 종사하는 그들은 누굽니까 도대체? 그들도 과연 대한민국 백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나와서 텔레비전에, 라디오에 입에 발린 소리, 듣기 좋은 말 몇 마디 한다고 그런 말에 현혹돼서 자기 마음을 빼앗기는 대한민국 국민이 있다면은 그 사람은 가슴에 손을 얹고 양심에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과연 옳은 선택을 하고 있는가? 나는 지금 바른 판단을 하고 있는가? 전과사범이 대통령이 된다는 말도 안 되는 현실, 되겠다는 말도 안 되는 현실, 그리고 시장을 하면서 도지사를 하면서 공용 카드를 가지고 카드깡을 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연일 뉴스에 보도가 되고, 이제는 너무나 드러난 범죄 행위이기 때문에 자기들 편의 언론도 더 이상 감출 수가 없어서 그렇게 이제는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궁지에 몰린 쥐새끼가 됐습니다. 그렇다면 저들은 이번 선거에서 이제 떨어질 때에 그 뒷감당을 할 수가 없다, 죽을 수밖에 없다 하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마지막 발악하는 한 가지, 우리가 우려하는 불법 부정선거. 그동안 우리가 외쳤습니다. 사전선거는 불법 부정선거의 온상이니 거부하고 노하고 당일 선거 공명정대한 깨끗한 당일 선거에서 우리의 신성한 주권 한 표 절대 도둑맞지 말자. 우리의 주권을 도둑맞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잠시 잠깐 편리를 위해서 사전선거 나가고 또 전자투표하겠다고 지금 하고 있는데 법을 만들고 있어요. 날치기로 법을 만들 겁니다. 그럼 전자투표한다. 또 시간이 잘 안 되니까 택배 투표한다. 이런 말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택배 투표한다. 여러분, 택배 투표가 말이 됩니까? 예. 절대로 그거는 공명정대한 선거가 될 수 없습니다. 또 우리 국민들께서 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존중하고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번영하기를 원한다면 이번 돌아오는 삼월 구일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 반드시 당일 투표해 주시기를 간곡히 호소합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반드시 이깁니다. 감사합니다. 자,